네. <laughs> 여기 찻집이에요. 아다나 찻집이에요.
Adana. Adana. Hoş geldin Adana'ya.
네. <laughs> 네, 아다나 찻집이에요.
Adana güzel.
아, 네, 아다나가 아름답다고.
Adana güzel. Misafirperver güzel. Arkadaş çok güzel. Tamam.
음, Teşekkür ederim.
Okey.
네. <laughs> 아다나, 어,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네. 네. <laughs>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까 엄청 잘해주시네요. 네, 여기 찻집, 어, 일 점 오 리라예요. 네, 우리나라 돈으로 뭐 한 이삼백 원 되는 것 같아요. 네. 어, 네, 이 아저씨께서 저 차를 사주셨어요. 네. 음.
Türkiye selam.
아, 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네, 스스로 하네요. <laughs> 네. 네. 아, 아다나에 오면 이 찻집, 어, 정말 한 번쯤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